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성전에 와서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매주 오는 주일이지만 오늘도 역시 저희를 이곳으로 인도하시어 오로지 주님만을 위해 찬양하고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따뜻한 날씨와 초록빛의 나무와 예쁜 꽃들을 선물하시어 저희의 눈이 즐겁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비를 내려주셔서 시원한 날씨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예배를 받아주시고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저희가 지은 죄들에 대해 회개합니다. 힘들 때만 주님을 찾고 힘들지 않을 때는 주님을 소홀히 했습니다. 또한 남을 정죄하고 평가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항상 회개하고 다짐하지만 그럼에도 죄를 짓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매일 주님을 찾고 주님과 기도로 대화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진행되는 어린이 주일 행사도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게 해주시고 상처받는 아이들 없이 모두 행복한 추억으로 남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비가 와도 실내에서 진행할 수 있는 여력과 환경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일신교회학교 아이들이 주님을 알리는 리더가 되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학교 교사들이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교사가 되게 해주시고 상처받는 아이 없도록 한 명 한 명에게 관심과 사랑을 주는 교사가 되게 해주세요. 또한 교사에게 교회학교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세요. 교회학교가 부흥하여 일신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은혜의 말씀을 준비하시는 목사님과 예배를 준비하시는 사역자분들과 호산나 성가대와 그리고 성도님들에게 복을 내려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